아니에요. 저는 그렇게 화 안 냈어요. 그냥 그럴 수 있어 라고 얘기 마무리를 하잖아. 가보자고.
재장전 중.
이건 좀 무서운데?
끝이다. 맨 날린다.
오케이. 실수할 수 있지.
그냥 시간이야. 출동. 실명 성공.
아, 이건 좀 변수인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잠깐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 다음 라운드에 나오니깐? 나이스. 아니, 5%로 이겼어? 어, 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시야를 훔치겠어. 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잠깐만.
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. 여기 스파이크야.
세수님 이거 먹어. 먹어요? 스파이크 먹어? 아니, 발소리 내면 어떻게, 나 천천히 가고 있었는데. 아우, 진짜. 옆에 발소리. 아니, 어? 제트야.
30초 남았습니다.
제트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간다. 헤븐에 있었어, 헤븐. 헤븐. 설치하러 올 거야.
10초 남았습니다.
설치할 때 가도 돼. 아, 아니. 오케이. 설치를 끊으라는 소리였는데 죽이지 말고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
이런 말 하기 싫지만 팀플레이가 최선이네.
그럴 수 있어. <laughs> 아니야. 화 안 냈어요. <laughs> 아니야, 화 안 냈어. 아니에요. 저는 그렇게 화 안 냈어요. 그냥 그럴 수 있어 라고 얘기 마무리를 하잖아. 7대7. 우리 팀 왜 돈이 안 나오지? 뭘까 이거? 잠깐만. 오케이, 그럴 수 있어. 오케이. <laughs>
그럴 수 있는 거 맞죠?
아, 진짜 저지 개자식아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아, 저지. <laughs> 왜 저지를 했어? 12라운드인데. 지금 큰일 났다. 아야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, heaven. Heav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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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 뭐해? 아니, 와우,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헤븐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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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그래, 그래, 카메라를 봐. 그래, 그래, 스파 드랍이잖아. 아니, 뭐. 그렇지, 그렇지.
30초 남았습니다.
아니야, 거기는 왜 보지? 거기는 왜 보지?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, 지금, 지금. 그냥 가, 그냥 가. 그렇지!
수비팀 승리.
<laughs> 나이스. 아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와, 나 진짜 힘들었다, 진짜로. 와. <laughs> 오케이. 와. 대박. 내가 버스 태워줌. 레알, 난 진짜 짱임. 나는 짱인 것임. 나는 정에 너무 약한 착한 우엉. 착한 스트리머. 너네가 아무리 다른 스트리머를 본다고 해도 난 착하니까 자애롭게 용서해줄 수 있단다.